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 미군 부대에서 태어난 미국 국적의 경상도 사나이. 오늘은 제이슨 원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. 제이슨은 버클리 음대를 고일 때 합격했다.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부모님 몰래 독학으로 버클리 음대 미디 작곡과에 합격했어요. 어린 나이에 독학으로 들어갔다 보니 처음에는 정말 많이 헤맸는데요. 그런데 엄청난 노력으로 한 학기 만에 반에서 일 등을 쟁취했어요. 저는 어릴 때 이사도 정말 많이 다녔는데요. 부산, 대구, 하와이, 보스턴. 낯선 타지에 갈 때마다 외로울 때도 많았어요. 그럴 때마다 음악은 제 친구였고 제게 용기를 주었어요. 저는 독학으로 베이스, 피아노, 기타, 드럼을 연습했는데요. 짧은 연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능 엔터테이너 제이슨에 대해서 잘 알아보셨나요? 앞으로도 저의 많은 활약 기대해주세요.